네, 안녕하세요. 제리스펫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친구, Emperor newt라고 불리는 친구인데요. 얘네들이 정말 너무 귀여워서 살아 움직이는 젤리라고도 많이 불리는 애들이에요. 어, 저희 매장에서 분양도 하고 있어서 일단 이 친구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, 어, 먼저 제일 중요한 온도죠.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팔 도까지 서식이 가능하기는 한데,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십칠, 팔 도는 그냥 이 친구들이 버티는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제일 좋은 온도는 이십삼 도, 이십사 도 정도가 가장 좋은 온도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잘 보시면 피부가 다른 도마뱀이랑 다르게 생겼어요. 얘는 도마뱀이 아니고 영원이라고 하는데 그냥 도롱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이 피부로 호흡하는 양서류이기 때문에 일단 핸들링은 없다고 생각을 <laughs> 해주시면 돼요. 그런데 얘네들을 청소를 해줘야 될 때 어쩔 수 없이 만져야 되잖아요. 그때 그냥 뭐 손은 씻는 거는 당연한 거고, 뭐 핸드크림이나 로션 같은 거 손에 바르지 않는 상태로 그냥 이렇게 집어서 옮겨주시는 것까지는 가능해요. 그런데 핸들링은 조금 어렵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먹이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보통 아기 때, 요, 지금 요만한 사이즈거든요. 아기 때는 냉동 장구벌레를 그냥 물에다가 넣고 이렇게 휘어주시면은 풀어져요. 그래서 냉기를 좀 뺀 다음에 이 친구가 현재는 핀셋 피딩이랑 핀셋으로 먹이를 주는 방식이랑 그 그릇으로 이렇게 넣는 방식 둘 다 되게 잘 먹고 있고요. 그리고 조금 더 성장을 했다라고 하면 랩토민이라고 하는 거북이 전용 사료인데 이 친구들한테 되게 잘 맞는 사료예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 크다 싶으면은 조금 잘라서 물에 한번 쏙 넣었다 빼면은 이게 생각보다 물을 되게 잘 머금고 있거든요. 그거를 이 친구 입에다가 대면 안 돼요. 양서류가 입에 대면은 핀도가 살짝 나가가지고 안 먹을 수도 있어서 그냥 살짝 요 정도 거리? 요 정도 거리에서 살짝 요렇게 보일 듯 말 듯하게 흔들어 주시면 얘네들이 냄새를 맡고 먹이 반응을 합니다. 그런데 저희 매장에서는 이 친구들이 작다 보니까 냉동 장구벌레만 먹이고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붙임을 하실 때는 냉동 장구벌레를 해동한 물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랩토민을 어차피 물에 콕 찍어야 되니까 그 물에다가 찍어서 이렇게 냄새 맡아보게 하면 이 친구들이 먹던 냄새가 나서 이렇게 왕 하고 받아 먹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사육 환경, 얘네들은 건조하면 큰일 나는 애들이에요. 물에 물기가, 몸에 물기가 있어야 되는 애들이다 보니까 음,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폴리나젤이라고 불리는 이제 수족관에 가면 파는 그 스펀지를 깔아주셔도 되고, 뭐 대표적으로는 소일이라고 하는 동글동글한 작은 바닥재가 있는데 그게 흙을 흙을 뭉친 거예요. 예. 그래서 그 바닥재를 쓰고 그냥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분무해 주시면 끝납니다. 그리고 얘네들이 모든 양서류들이 몸에 뭐가 묻는 걸 되게 싫어해요. 그래서 물그릇이 꼭 필요한데, 이제 물그릇의 역할은 이 친구들이 물을 마시진 않아요. 물을 마시진 않는데 피부로 물을 빨아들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을 먹는 데에도 사용을 하고 빨아들이는 데 사용하고, 그리고 몸에 뭘 묻은 거를 씻어낼 때도 사용합니다. 그래서 요 정도 크기다 라고 하면은 낮은 높이의 물그릇을 세팅을 해주시면 편하게 사육이 가능해요. 되게 귀엽죠? 근데 지금 이 친구가 사육 환경에서 조금 벗어나서 계속 움직이는데, 원래 이 친구를 키워주실 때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실제로 그냥 밥 먹을 때 빼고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밥 먹을 때 되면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감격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되게 작고 귀엽죠? 오, 나오면 안 돼, 나오면 안 돼, 나오면 안 돼. 들어가. 이 정도 터치는 가능하다는 거. 뭐 emperor newt랑 비슷한 종이 있다고 하면 대표적으로 히말라야 newt가 있는데, 뭐 제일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요 돌기가 요 친구가 조금 더 큰 편이고, 얘가 성체시 크기가 조금 더 커요. 그리고 에이, 너무 귀엽다. 그 수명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오래 삽니다. 어, 보통은 십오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 친구 자세히 보시면 앞발이랑 뒷발이랑 개수가 조금 달라요. 앞발은 네 개, 뒷발은 다섯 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 여러 마리 사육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먹성이 워낙 좋은 편이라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다른 친구를 먹이로 착각하고 발을 물 수가 있는데, 어, 잘려도 다시 자라나는 신기한 애들이에요. 요, 요렇게 귀여운 친구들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 매장으로 방문해 주시면 구경하실 수 있고 분양까지 가능하고요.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거, 저희 매장에는 되게 다양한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파충류, 양서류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 매장으로 놀러와 주시면 되게 좋은 시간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일월, 일월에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